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 요즘 전기 자전거로 배달을 많이 하는데 그 전기 자전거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전기 자전거 종류가 많은 하남에 있는 우산속 전기 자전거의 샵에 왔습니다. 그래서 요즘 어떤 전기 자전거들이 많이 나가고 어떤 걸로 전기 자전거로 배달을 하면 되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우산속 자전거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대표님 되신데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하남 우산속 자전거입니다.
제가 궁금한 게 요즘 전기 자전거로 배달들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어, 네.
그리고 근데 제가 알기로 여기가 전기 자전거 종류별로 많은데 혹시 배달을 할 수 있는 전기 자전거가 있으면 추천을 해 주십사 해서 오늘 와봤습니다.
네.
근데 또 때마침 여기 가방에 달려 있어요.
어, 네, 손님이 지금 잠깐 뭐 끽끽 소리 난다 그래가지고 수리 들어온 제품인데, 예, 이거는 그냥 겨울에 그 노는 날 한번 타가지고 염화칼슘 있잖아요.
가방에. 아, 아, 예. 아,
어, 그게 이렇게 샵 같은 데 좀 묻어가지고 이제 오일 다 처리하고서, 예, 에이에스 끝난 제품이고요.
아, 예.
예. 어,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컬리 이 제품도 인기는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아, 예.
굉장히 많지만은 꼭 컬리만 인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기 자전거는 이렇게 뒤에, 예, 뒤에 안장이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들은 거의 다 전기 자전거로 쓸 수, 네.
여기 되게 많아요, 보면. 아, 이렇게 안장이 달려 있는 것들. 아, 여기 가방을 매야 되니까.
네. 어, 뭐 굳이 근데 안장이 없더라도 내고서 탈 수는 있지만은 이게 또 타다 보면은 이 허리라든지 어깨 이런 게 좀 아픈 것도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예. 아, 그쵸. 와, 여, 여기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는 네, 이쪽은 시동용이에요. 그러니까 예, 저희는 모든 전기 자전거를 다 타보고 비교해보고 살 수가 있습니다.
아, 시승용. 아, 그, 아, 그러면 내가 전기 자전거로 배달을 할 거다. 그러면 여기 와서 종류별로 타보고 마음에 드는 걸 사서 그러면 이제 저런 옵션을 달아서 배달을 시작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네. 어, 예, 그렇죠. 그리고 배달도 두 종류가 있어요. 이제 아예 직업이신 분, 그리고 퇴근이나 잠깐 쉬는 날 알바로다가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도 저희가 이제 설명을 해드려요.
아, 음, 아, 예.
어, 배터리 용량이라든지 뭐 이런 게 이제 그분들한테는 좀 이제 겨울에는 사실상 전기 자전거가 효율이 살짝 떨어지거든요.
음, 아, 예. 어쩔 수 없죠.
예.
그거는, 예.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이제 추천도 드리고 하니까는 여기 오셔서 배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 정도는 지나가시는 길에 아니면은 전화하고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거기에 맞게끔, 예, 시승하면서 설명드리니까요.
음, 음, 아, 예, 예.
그게 아마, 어, 뭐라 그러지? 실패 없는, 예, 구매가 가능할 겁니다.
그쵸, 그쵸, 예. 예.
예.
똑똑한 소비를 할 수 있죠. 똑똑한 소비를.
네, 똑똑한 소리.
사고 나서 개인적으로 주변에 후기를 보면 전기 자전거 사고 나서 후회하는 경우가 처음 타보는데 뭐 아무것도 뭐 정보 없이 샀다가 후회하는 경우가 많.
어, 그쵸. 예. 어, 여기 있는 전기 자전거들 정말 이렇게 많은 거를 솔직히 기능이 다 똑같다 그러면은 디자인만 다르다 그러면 솔직히 시승용으로는 놔둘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놔둔 이유가 이거 이렇게 시승을 많이 깔아놓은 곳이 전국에 몇 군데 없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아, 예.
근데 이렇게 많이 깔아놓은 이유는 다 사람마다 달라요. 예, 타는 스타일도 다르고, 예, 느낌도 다르기 때문에, 예, 꼭 저는 타보고 사시는 거를 많이 추천드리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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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아, 예. 그러면 여기를 찾아오려면 어떻게 찾아오면 되죠?
어, 네이버 검색창에다가요, 예, 하남 우산속 자전거 아니면 그냥 우산속 자전거로 치시면은, 예, 이곳이 뜰 거고요.
네. 아. 아, 예.
예, 거기에 연락처도 등재되어 있고 주소도 나와 있기 때문에 방문 전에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은 저희가 미리 준비해 놓고서, 예, 좀 더, 예, 고객님이 만족할 수 있게끔 준비해 놓을 수 있습니다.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참고로 그 사장님한테 관심 있다고 연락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자분들.
아, 예.
막 그런 분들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예, 예, 그러지 마시고.
아, 굉장히 피곤합니다. 예. 굉장히 피곤하고요.
<laughs> 어, 예, 그, 그러지 마시고.
예.
근데 진짜 자전거 배달을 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오셔가지고 시승을 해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할 경우 실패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죠?
네, 정말 전기 자전거는 어 진짜 꼭 저희 매장에서 일단 시승은 가능하니까는 저희 매장에서 시승해 보시고 타 매장에서 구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예.
근데 이거 하나만큼 꼭 얘기 드리고 싶어요.
아, 예.
온라인으로는 사지 말라는 거.
아, 예.
예, 온라인으로만 사지 마세요. 온라인으로 사시면은 에이에스 문제라든지 이것저것 조금 복잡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아, 만약에 온라인에서 살 거면 그렇게 서비스가 다 되는 뭐 한국자전거정비협회 회원사에서 사거나 이렇게.
가끔가다가. 어, 네, 그렇죠.
아, 예.
예, 그러, 그러면은 정말 실패가 없는 구매가 될 수 있죠.
예, 그쵸, 그쵸, 예. 아, 아, 알, 알겠습니다.
예.
오늘 좀 바쁘신 시간에 이렇게 자전거 배달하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제가 한번 여기가 자전거가 많다는 걸 알고 시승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사장님한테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기 자전거 배달을 하시려고 한다면 한 번 정도는 시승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구매를 하든 아니면 다른 곳에서 구매를 하든 실패 없는 소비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무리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산속 자전거와 한국자전거정비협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실패 없는 구매가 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아.